차트보이티비의 목요일 세 번째 영상은 대형주 중간체크 첫 번째 영상입니다. 어, 기역, 니은, 디귿 알파벳 순으로 이번 영상에서 NAVER, SK바이오팜, SK케미칼, 고영, 두산에너빌리티까지 보고 다음 영상에서 셀트리온부터 현대오토에버까지 어, 차근차근 볼 테니까 아시잖아요. 네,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우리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을 미리 다 정해서 어떤 차트의 모양이 우리가 정해놓은 대로 진행이 되면 일단 관심 종목으로 갖고 왔다가 각 차트가 갖고 있는 매수 타점을 넘게 되면 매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영상도 본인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만 똑 떼서 보지 마시고 다 보시면 그래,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캔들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여러분들은 똑같은 종목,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네이버를 봤는데 네이버랑 똑같은 종목을 바로 밑에 댓글에다가 이 종목 보자 뭐 이렇게 쓰시는 분이 있어요. 모양이 똑같으면 대응법이나 매매법도 똑같다. 그렇죠? 아니 그런데 다른 주식 유튜버들은 여러분들이 그런 이렇게 질문 같은 거 하면 뭐라 그래요? 내가 가서 해볼까? <laughs> 댓글 정지시킬 것 같은데? 아니 차트보이, 나는 주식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돈 벌기가 어려워. 어떻게 하면? 이런 질문 자체가 그래, 생각의 시작점이 좀 이상한 거죠. 주식한 지 얼마 안 됐다면서요. 근데 왜 니깐 놈이 돈을 벌려고 그래요? 응? 아니 맨 처음에 평생을 주식과 관계없는 일을 하다가 주식을 시작했으면 돈 벌 생각, 돈 벌 생각을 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다못해 에이치티에스를 어떻게 작동시키는지, 또 뭐 양봉이 뭔지 음봉이 뭔지 이런 거부터 차근차근 알아나갈 생각을 해야지, 일단 계좌에다가 돈 넣어놓고 샀는데 마이너스니까 아, 왜 돈이 안 벌리지? 이거는 그렇죠. 그건 문명인의 자세가 아니죠. 더 심한 말을 하고 싶지만 말투를 보아하니 연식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laughs> 네, 저보다 더 음? 음. 삼십 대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아니 맨 처음에 주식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돈을 벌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니 그거는 이 우주의 섭리와 맞지 않는다. 그렇지 않나요? 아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전에 누워서. 음? 자, 네이버. 네이버는 뚜껑 아세요? 제가 이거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 안 보신 분들은 보세요. 일단 뚜껑, 뚜껑 관련된 교육 영상. 일단 이 번이나 사 번처럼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이 번이나 사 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하고 하락 쪽에 더 무게를 둬요.
오선 깨지면 하락이라고 보는 거죠. 물론 뚜껑이 따져도 그 다음 봉에서 바로 이 뚜껑을 회복해서 돌파하게 되면 여기 뚜껑을 넘을 때 신규로 매수할 수도 있지만 일단 머릿속으로 뚜껑이 따지면 그럼 하락 쪽에 훨씬 무게를 두는 거고, 어, 죄송합니다. 이 번보다는 사 번이 더 하락 힘이 더 세겠죠. 음봉 바디가 더 깊으니까. 그지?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뚜껑 관련 교육 영상 보세요. 중요한 거니까. 해서 네이버는 아니 이거 다 아시는 거잖아요. 채널에 들어오신 지 뭐 한 일주일밖에 안 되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다 하더라도 삼 년, 사 년 이렇게 되신 분들이 수두룩할 테고 오 년 되신 분들도 꽤 있을 텐데 네이버에 주봉을 보면 네이버는 지난주에 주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그렇죠? 그러면 일단 하락 쪽에 무게를 두고 그래 주봉 오선이 깨지면 이십 선 한번 닫고 가야 돼요. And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를 봐도 구름대 이 상단에서 한번 체크를 받을 거예요. 빨리빨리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뚜껑이 뭐하러 있나요? 네? 예. 아니 전과자야. 전과자 감옥에서 십 년 살다 나왔어. 근데 세상에서 어, 자기를 대우해주지 않는다고 또 이 차, 삼 차 범죄를 저지르면 아, 네가 그래도 감옥에서 십 년이나 살다 나왔는데 우리가 따뜻하게 맞이해줘야 되는데 이래요? 다시는 사회에 발 못 붙이게 해야겠지. 뭐 예를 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의 일어날 일, 그리고 지금 내가 처한 이 상태는 과거의 캔들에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는 거죠. 아, 일상생활도 내가 지금 받고 있는 대우나 향후 내가 앞에서 내 인생에 펼쳐질 일들은 결국에 과거의 일들이 쭉 모여가지고 현재도 되고 미래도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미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주봉을 땄기 때문에 주봉 뚜껑을 땄잖아요. 그럼 이번 주엔 재미가 없는 게 당연한 거예요. 아, 이 차트를 해석하는 가장 기본은 그래, 지금, 내일, 모레, 향후에 일어날 이 차트의 진행 상황이 과거에 만들어진 차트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 없다. 이게 핵심이에요. 아, 인생이랑 똑같다니까. 음? 오케이? 지금 얘는 구름대도 한, 구름대에서도 한번, 어, 제가 마음이 급해서 말이 자꾸 천천히 하자고요. 어, 이 구름대에서 한번 체크를 받고 반등을 해야 돼요. 요렇게라도. 음. 네? 아, 새삼스러운 얘기 아니잖아요. 계속했던 얘기인데. 네이버 꼭 보자고. 주말에 한번 더 보든지 말던지. <clears throat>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도대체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매수 타점을 우리가 어디서 잡아놓은 건가요? 이때부터 잡은 거예요. 올 사월부터. 이렇게 돼 있을 때부터. 우리 채널은 매수 타점이 있는 채널이에요. 우리가 미리 정해놓은 모양으로 진행이 되면 걔를 일단 관심 종목으로 갖고 왔다가 각 차트가 갖고 있는 매수 타점을 넘게 되면 매수하는 거고, 매수 타점이 만들어지면 거기를 그렇지 언제 넘을지 가까이 올라오면 그때부터 째려보고 있는 거겠죠. 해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여기 이십사 년 작년 시월 고점인 십삼만 원, 올 이월 고점인 십이만 구천팔백 원 가운데 자리예요. 요렇게 요렇게 더듬이. 최근에, 최근에 이런 모양이 어제도 있었는데 지투지바이오, 어, 지투지바이오처럼 요 라인 넘을 때 사기로 사월부터 벌써 육 개월, 칠 개월 전부터 잡아놓은 거다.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넘게 되면 매수 타점은 없어요. 이 위에까지 갈 때까지. 음. 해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오늘 돌파가 됐고, 아, 이거 양봉 도찌, 더블맨 네가 양봉으로만 돌파해야 된다고 했는데 오늘 양봉이랑 도찌가 나오면 양봉, 도찌, 양봉은 빵빵빵이랑 똑같은 거예요. 몰라요? 아, 뭐 그런 거 어디 교육 영상에 다 있으니까 찾아보세요. 하여튼, 하여튼 오늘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돌파가 됐고, 음, 아, 저는 까먹고 있었는데 우리가 얘를 여기에서 한번 샀대요. 여기 넘을 때. 어, 왜 이 얘기를 안 하냐 그래가지고 에스케이바이오팜 영상을 최근에 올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왜 그런 얘기가 나왔지? 아무튼 에스케이바이오팜을 curved handle 모양이라고 하고 여기 라인 넘을 때 우리가 한번 샀었었대요. 그래서 이날 빵 갔는데 그 다음부터 계속 꼬라박았는데, 아, 제가 홀딩하세요, 홀딩하세요 뭐 욕하고 그랬나 보던데. 음, 그래서 뭐 오늘 수익 보고 나오신 분들도 있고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도 있다. 요 모양 한번 보실래요? 말이 나온 김에 요 모양 어떤 모양이냐면, 우리는 무슨 채널이라고요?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미리 다 만들어 놨다고요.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세수대야 curved handle 이 모양이에요. 보통 curved handle은 우리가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요렇게 조정받았다가 이렇게 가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게 뭐? Cup with handle. 요 모양이 cup with 이거 핸들.
어, 해서 cup with handle이라고 하는데 요 모양, 그 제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cup with handle 요 교육 영상 보세요. 모르시는 분은. 차트 매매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딱 하나의 패턴만 선택하라면 cup with handle이에요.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은 게 아니라 이거 하나예요. 딱 cup with handle. 그래서 우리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은 cup with handle이다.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이 cup with handle이에요. 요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밑에다가도 넣어드리고 영상 말미에다가도 넣어드릴 테니까 보시고, 이거에서 응용된 게 이거죠. 결국에 똑같은 거죠. 어, 요렇게 밑에가 아까는 V자였지만 이렇게 갔다가 조정받고 이렇게 가면 얘도 cup with handle이죠. 컵이 조금 둥그스름한 거죠. 네. 여기를 넘을 때 매수. 아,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더블맨 네가 이거 cup with handle이라 그래가지고 샀는데 아이 살 자리에 샀으면 갖고 있으라고 막 네가 지랄해가지고 난 여태까지 갖고 있었다. 그 얘기 하시길래 나온 김에 보세요. 요 모양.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종목 중에 뭐 있어요? 펌. 펌테코리아. 이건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죠. 떴다 더블맨. 내가 찾아왔어. 음. 요렇게 쉬었다 빵. 여기 넘을 때 매수. 또 비슷한 모양이 신영증권. 신영증권도 월봉으로 볼까요? 신영증권 아닌가? 신영증권이 아닌가 보네. <laughs> 기억이 안 나서. 아닌가 보네요. 음, 아, 뭐였지? 하여튼 모양, 네, 그렇습니다. 해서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기억이 안 나요. 무슨 종목인지. 어, 해서 요 모양, 요 모양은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네. 아, 살 자리에 샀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갖고 있어야죠. 어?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삼만, 아니 십삼만 원, 또 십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 넘을 때 매수. 이게 일봉상 조금 밀려도 갖고 있어도 돼요. 조금 밀려서 이십일선 한번 닿을 수 있겠죠. 내일 빵, 도찌, 빵 올라가면 좋은 거고, 어, 일단 살 자리에서 샀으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갖고 있는다. 그 다음 에스케이케미칼을 우리가 똑같죠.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 보셨어요? 그거 보세요. 네, 요 모양이에요. 대덕전자랑 비슷한가? 요렇게 네, 삼각형 모양이 나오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SK케미칼을 이날 얼빵하게 사신 분들이 있어서 갭으로 십 퍼센트 이상 떴는데 사신 분들이 있어서 뭐 홀딩해야 되는 거죠. 바닥에서 빵빵빵이 나왔으니까 월봉으로. 월봉으로 빵빵빵이 나왔기 때문에 홀딩은 하는데 오늘 신규로도 들어가신 분들이 있나 봐요. 뭐 굳이 이걸 신규로 들어갈 필요까지 있나 싶은데 그러면 뭐 알아서 대응을 하시고 어, 이렇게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오일선이 깨지면 나와야 되는데 워낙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요 모양으로 보면 전체로 보면은 높은 자리가 전혀 아니지만 음, 요 모양으로 보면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욕심내지 말고, 그지? 어, 그리고 나온 김에 SK케미칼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메커니즘은 월봉상 또로록도 있어요. 요렇게 보면 월봉, 아, 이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데 차근차근 할까요? 바쁜 거 없으니까. 음. 자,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에, 아니 왜 샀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오늘 산 사람들은 제가 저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추가로 안 잡았는데도 본인들이 그냥 산 거예요. 왜? 채널 교육 영상 보고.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조정 혹은 하락의 한 세트다. 무슨 말이냐면 크게 세 번 상승하면 아, 이제 너는 하락할 수 있겠구나. 또 반대로 세 번 하락하면 아, 이제 너는 상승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해서 월봉이던 주봉이던 일봉이던 음봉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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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아, 너는 이렇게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어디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어려워요? 최근에 이걸로 산 게 뭐 있어요? 한국전력. 그치? 음. 요런 모양을 우리가 또로록이라고 해요. 음봉 세 개. 요렇게 월봉으로 음봉 세 개가 또로록 붙어 있으면은 거기 위에 여기 넘을 때 매수 해서 아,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아, 월봉 또로록, 이 월봉 또로록 보고 그냥 매수했대요. 어차피 밑에서 올라갔으니까. 음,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보니까 또 잘 샀네요. 네, 월봉으로 보니까 아, 월봉 보고 샀다. 난 일봉 보고 안 사고. 그래요. 샀으면 뭐, 네, 잘 샀습니다. 그럼 좀 내려오더라도 본인 말대로, 여러분들 말대로 월봉을 보고 샀으면 조금 밀려도 갖고 있어야겠다. 그치? 어, 월봉으로 보니까 살 자리에서 샀네요. 음.
그 다음 고영. 고영도 최근에 우리 종목이죠. 우리가 고영의 매수 타점을 요 라인 넘을 때도 잡아놓고 요 라인 넘을 때도 잡아놨다. 그런데 요 라인 넘을 때는 이날 산 사람들은 잘못 산 거죠. 항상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가격보다 낮은 자리에서 시작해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날이 며칠이에요? 시월 이십일일은 여기 고점 만 칠천사백오십 원보다 높은 자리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잘못 산 거예요. 뭐 아무튼 그랬다가 이날 십일월 육일 날 얘가 상승하니까 여기 넘을 때 사신 분들도 있고 여기 넘을 때 사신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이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하고 있나 봐요. 그런데 고영을 보자고 하시는 이유는 차트보이 네가 그랬잖아. 뭐요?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은 오일선이 깨지지 않으면 매도하는 거 아니라며? 아이, 그런데 아니, 뭐 그, 그게 맞는데 이날 십칠 퍼센트나 갔는데 이것도 십칠 퍼센트나 먹었는데도 안 팔았어요? 난 오일선이 안 깨져서 안 팔았어. 무너지면 어떡하려고요? 아, 나는 고영을 믿지. 얘가 뭐가 있는데 믿어요? 아, 요거 요 이동평균선 다 잡아먹은 거? 근데, 아, 근데 이렇게 매매하는 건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사자마자 이, 삼 일 만에 뭐 십칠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먹으면 반 이상 한번 정리하는 게 좋죠. 오일선이 깨지면, 아, 이거는 고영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모든 종목들을 자꾸 그 과거에 물려있는 종목들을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종목으로 수익률을 상쇄시키려고 하지 말고, 그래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 이상 먹었으면 반 이상은 파는 게 맞아요. 아, 익절을 해야 돼. 그 맛도 느껴봐야 돼요. 네? 부자들은 이 시계가 짝퉁인지 아닌지 감정사들보다 딱 차보면 알잖아요. 안 돼요. 전 모르죠. 어. 진짜 시계인지 가짜 시계인지. 예를 들어서 그것처럼 뭐든 자기가 계속 경험을 해봐야지, 그래 보유 종목에 대한 자신감이나 대응력도 키워지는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은 게 익절이에요. 아, 익절이 제일 자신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니라 그게 방법이지 뭐. 그러니까 운 좋게 어떤 종목을 샀는데 빵 가면 일단 네, 반 이상 익절을 하세요. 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모양을 보고 여러분들이 고영을 보고 나온 게 공룡알 모양 아니냐? 아, 그렇지. 음, 우리가 주말에도 봤듯이 영상 길어지죠. 자, 일반적으로 차트는 이렇게 진행이 돼요. 갔다가 조정받고 슈팅. 그런데 올라가는 힘이, 잠시만요.
상승하는 힘이 강한 차트는 모양이 이렇게 일자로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일자로 조정받는 종목을 찾잖아요. 얘가 상승하는 힘이 강한 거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다가 안 가고 이렇게 평평하게 조정받고 간다고. 그런데 이거보다 더 힘이 센 아이들은 이렇게 가요. 이게 상승 조정이에요. 선으로 보면. 아니, 캔들만 있는 게 아니라 선 차트도 있잖아. 어, 선으로 보면 이렇게 간다. 그런데 이게 캔들로 바뀌게 되면 모양이 어떤 식으로 우리 눈에 보이냐면은 음, 색깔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런 식의 모양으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최근에 뭐 한국전력, 그래, 코리아써키트, 유한양행, 비트코인, 그치? 그러니까 사면도 이런 모양이었죠. 해서 음, 지금 고영이 상승 조정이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뭘 알아야지 물어보는 거죠, 뭐. 그지? 맹인은 물어볼 수도 없어요. 그럼 어디서 사겠다는 거예요? 아, 이만 천칠백오십 원 넘을 때 따라 들어가겠다고? 내일 쏘면? 음. <clears throat> 네, 뭐 비슷한 모양이 있어요. 이게 지금 얘랑 비슷한 게, 제가 그래서 썸네일에다가 디비손해보험, 음, 디비손해보험을 적었는데 요런 모양이에요. 보이세요? 요런 모양. 얘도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겠네. 디비손해보험. 요 모양이에요. 뭐를? 아, 아까 누가, 아까 그렇지. 아까 댓글에 보니까 메리츠금융지주도 상승조정 모양 아니냐고 물어보신 거죠. 메리츠금융지주도 요것도 뭐 내일 쏠 수 있겠어요. 메리츠금융지주도. 음, 고영. 제일기획. 어, 요것도 뭐 비슷하네요. 근데 이건 조금 떠서 가서 한국타이어 앤 테크놀로지. 아, 이것도 쏜다고 여기서. <laughs> 사면. 우리가 실제로 매수한 종목은 사면이잖아요. 요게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요 모양이. 음, 음. 또 최근에는 뭐 있었죠? 에, 아니, 에스페로가 아니라 아, 에스피시스템즈. 음. 에스페로라고 아세요? 음? 옛날 대우차? 자, 아, 그렇지. 요 모양이에요. 요게 상승 조정 모양이에요. 사면이랑 똑같죠? 어, 요 모양. 요 모양이 이제 고영으로 보인다 이거죠. 아니, 분봉으로 보면 비슷하겠죠. 분봉으로 보면. 음, 해서 이만 천칠백오십 원 넘을 때 따라 들어가겠다. 그럼 소액으로 한번 재미로 해보세요. 그래, 머릿속으로 패턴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패턴을 자꾸 큰 돈으로 그걸 빵 살려 그러지 말고, 그래, 소액으로 아, 이 패턴에 대한 확신도 스스로 들 가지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한번 해보세요. 고영, 네, 상승 조정 맞네요.
음? 음. 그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아시다시피 두산에너빌리티는 뭐 차트보이의 말이 다 맞다. 아, 모양이 잘 나왔네요. 아까 우리 요 모양에서 여기 넘으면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 엘지화학, 에코프로머티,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올리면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올려드린 이차전지 관련주 안 보셨죠? 아, 보세요. 그거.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되면 얘가 이렇게 간다는 가정하에 어디 넘을 때? 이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얘가 한 방에 안 가고 살짝 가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삼봉을 만들고, 아까 우리 엘지화학 할 때 했잖아요. 갔다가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가는 경우가 이것도 일반적인 모양이에요. 그지? 동그랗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아이들은 한 번 더 갔다가 조정받고 가는. 음? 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일단 우리 채널 기준으로는 우리가 이만 이백 원 넘을 때 한 번 매수, 또 삼만 구백 원 넘을 때 매수, 또 여기 고점 칠만 원 넘을 때 매수. 그래서 일단 목표가를 여기 이천팔 년도 음봉의 시가 구만 오천 원 여기에서 일단 매도를 하기로 한 거예요. 이게 지나간 차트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한 거다. 네. 못 믿죠. 근데 이거를 구만 오천 원에 사신 분이 있어요. 댓글 보니까 있던데. 뭐 와이프분인가 아내분인가 남편인가 친구인지 뭔지 갖고 있어야죠 뭐. 아니 끝난 차트가 아니죠. 왜 두빌이 끝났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뭐예요? 제이의 현대미포인데 그러면 조정을 받더라도 결국에는 전고점까지 한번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전고점까지 간다고 이미 이천이십삼 년부터 우리가 계획을 잡아놨다. 이 음봉의 시가까지가 목표. 똑같아요. 한화오션이랑 삼성중공업 매수 타점 잡은 거랑. 그리고 이 음봉의 고점을 넘게 되면 전고점을 향해서 가는. 두빌은 아직 안 끝났죠. 우리는 다 나오라고 했지만 아니, 차트 모양이 끝나야지 끝났다고 하는 거지. 아니 내가 구만 오천 원에 팔라 그랬는데 안 팔았어요? 네, 몰라요. 난 분명히 다 팔으라 그랬으니까 알아서 하세요. 가 아니라 아니, 모양 자체가 끝나지가 않았는데 뭐. 아직 안 끝났다니까요. 음. 뭘로 끝나? 월봉으로 뚜껑도 안 따고 주봉도 뚜껑을 안 땄는데. 그렇잖아. 네, 네, 조정을 받고 이렇게 삼봉일 수도 있겠어요. 크게 보면 어쩌면.
아유, 고생을 해봐야지. 나오랄 때 나오지. 여기, 여기, 또 얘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네. 이렇게 삼봉. 주봉, 주봉 삼봉. 엘엔에프처럼. 어, 그래. 엘엔에프. 엘엔에프도 이때 끝난 게 아니었었죠. 엘엔에프도 월봉으로 보면, 아, 여기, 여기. 요렇게 모양을 만들고, 어, 한 번 더 갈 수 있겠다. 요 모양. 프로티나. 아니, 삼각형 모양이잖아요. 프로티나도. 요 모양. 그래. 요렇게 만들고. 음. 아, 이 모양이나 엘엔에프. 요 모양이나. 안 보여요? 펩트론. 그래, 펩트론. 요렇게. 음, 음. 요렇게 삼봉 만들고 조정받고 슈팅. 오케이? 어. 두빌은 안 나온 사람들은 쌤통이지만 약간 아직은 끝난 차트가 아니니까 얼빵하게 구만 오천 원에 또 기어 들어가신 분들은 갖고 있으면, 아니 뭐 조정을 길게 받더라도 돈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니까 음, 곱씹으면서 갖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curved handle 교육 영상이랑 뚜껑에 관한 관련 교육 영상 링크, 그리고 고영할 때 설명했던 상승 조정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밑에다가도 그 영상 보세요. 아셨죠? 네. 끝.